안녕하세요. 리얼네트킹티비 아나운서 김유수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현장은 시민공원역 어반비스타 주안입니다. 대지 위치는 인천 미추홀구 주안동 백팔십일 다시 오 번지 일 원에 들어설 예정이며 일반 상업지역의 용도지역으로 높은 용적률로 건축이 가능합니다. 규모는 지하 팔 층부터 지상 이십팔 층으로 아파트 삼백오 세대와 근린 생활시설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주차 대수는 넉넉한 오백사십오 대로 계획 예정입니다. 모든 측면에서 빠짐없이 보셔야 할 조건 중 하나는 바로 교통 여건인데요. 인천 지하철 이 호선을 탑승할 수 있는 역사가 위치해 있는 역세권에 해당하고 있으며 일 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주안역도 걸어서 이용이 가능합니다. 또 지티엑스 비 노선도 예정되어 있어서 앞으로 트리플 역세권을 형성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티엑스 비 노선은 이천이십이 년 말에 착공이 될 예정인데요. 송도에서 출발해서 인천시청역에 정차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대상지에서 이 위에 지하철역까지는 약 일 킬로미터 거리밖에 되지 않아서 걸어서도 아주 쉽게 이동이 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광역 급행철도를 통해서 여의도까지 이십 분 만에 도달할 수 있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롯데백화점과 홈플러스 그리고 석바위 시장 등의 쇼핑 시설들이 위치해 있어서 언제든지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또 문화시설도 주변에 있는데요. 아주 여러 인프라를 가까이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광역시청 등의 이 관공서도 인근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업무나 뭐 민원 처리 같은 것을 아주 신속하게 마칠 수가 있으며 양질의 진료를 받을 수 있는 대형 의료시설까지 풍부하게 갖추고 있기 때문에 위급 상황에 급하게 멀리까지 이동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수봉산과 수봉공원 등의 여러 자연을 누릴 수 있기에 답답한 도심에서 벗어나서 가벼운 산책이나 또 나들이를 즐길 수 있는 자연 친화적인 그린라이프를 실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학군 역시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요. 단지와 걸어서 이동할 수 있는 거리에 인천 서감초가 위치해 있고 더 나아가면 아주 다양한 중고등학교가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아이를 통학시킬 수 있는 조건까지 충분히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미추홀 재정비 촉진지구 및 포레나 주상복합 등의 대규모 개발도 이어지고 있기에 자연스럽게 지가 상승이 따라오는데요. 이는 또 자연스럽게 현 사업지의 향후 미래에도 큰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아주 좋은 결과를 만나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더불어 인천발 케이티엑스 송도역과 또 복합 환승센터는 이십오 년에 완공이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제이 경인선은 이십사 년에 착공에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또 됩니다. 그 밖에도 원도심 재개발로 지금보다 더 만족스러운 환경을 보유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전반적으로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더 궁금해지는 곳입니다. 네, 저는 지금 팔십사 에이 타입 앞에 나와 있는데요. 어, 팔십사 에이 타입이라고 하면은, 어, 일반적으로 구삼십사 평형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안에는 어떻게 생겼는지 굉장히 궁금한데 저와 함께 들어가서 함께 살펴보시죠.
오, 들어오자마자 신발장이 아주 세로로 쭉 길게 넓게 펼쳐져 있는데 보시면 어, 나가기 전에, 외출하기 전에 거울을 볼 수 있는 전신 거울도 있고 정말 신발 아주 넉넉하게 보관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가족 인원 상관없이 정말 신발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도 넓고 이렇게 보시면 아주 편안하게 쭉 일상 신발을 이렇게 벗고 신기 편하게 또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 있는 어, 그런 이렇게 설계가 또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오! 보면은 아주 쭉 뻗어져서 정말 너무 쾌적하고 고급스러운 그런 집 느낌이 나는데 들어와서 보시면 왼쪽에 바로 자녀방으로 보이는 그런 어, 방이 있는데 어, 너무 깔끔하고 위에 에어컨이 있어서 그런지 너무 시원한데요. 보시면 그냥 붙박이장이 하나가 있는데 한번 보실까요? 와, 공간이 너무 넉넉해요. 옷도 많이 걸어둘 수 있을 것 같고 또 이렇게 전신 거울도 있기 때문에 옷 입어보고 이렇게 둘러보기도 아주 편리할 것 같은데 바로 나가서 다른 데 한번 볼게요. 어, 맞은편에 보면은 욕실이 하나가 있어요. 역시 요즘 많은 분들 반신욕하고 또 족욕하면서 스트레스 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집에 욕실에 이 욕조 하나씩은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또 마찬가지로 와, 완전 이 슬라이딩 도어 자체가 거울로 되어 있어서 거울 보면서 화장도 하고 화장 지우고 머리 손질도 하고 하기 너무 편리할 것 같아요. 아, 다음 궁금하다. 어, 여기 또 방이 또 하나가 있네요. 들어가 볼게요. 여기도 너무 좋아요. 지금 꾸며져 있는 거는 약간 서재처럼 공부할 수 있는 방처럼 꾸며져 있긴 한데 제 생각에는 자녀가 한 명이 있다면 옆에 있는 곳을 자녀방으로 하고 여기를 서재나 취미 공간으로 꾸밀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자녀가 두 명이 있다면 이곳을 두 번째 자녀의 방으로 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이곳 역시 첫 번째 방처럼 아주 큰 통유리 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햇빛을 받기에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 이곳에서 햇빛을 받으면서 공부하거나 책을 읽으면 아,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laughs> 어, 여기도 너무 좋네요, 진짜. 나가서 어, 잠깐만요. 이건 뭐예요? 와! 들어가 볼게요. 와, 여러분 보이세요? 너무 넓어요. 이곳에 이렇게 팬트리가 부엌과 거실에 가기 전에 팬트리가 하나가 있는데 공간이 정말 보이세요? 정말 넓어요. 보면은 정말 천장까지 연결이 되는 이런 시스템 선반이 있어서 어, 물건 보관하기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수납 공간이 아주 넉넉합니다. 헉, 거실이 이렇게 넓어요? 아니, 역시 팔십사 타입이라 그런지 거실이 진짜 여러분들이 아마 와보시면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쪽에서 티비를 이렇게 보잖아요. 그러면 티비를 시청할 수 있는 이 거리가 굉장히 좋아요. 에어컨 역시나 시원하게 큰 에어컨이 하나가 있고, 또 보시면은 우물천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괜히 제가 넓다고 느낀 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우물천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위로도 옆으로도 개방감이 아주 있고, 아, 여기는 또 제가 보니까 특징이 이 창이, 이 통창이 너무 시원해요. 어, 여름이나 봄이나 이렇게 햇살 딱 들어올 때 너무너무 따뜻하고 이런 따사로운 햇볕이 드는 아름다운 거실을 <laughs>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자분들이 가장 기대를 많이 하시는 부엌 한번 가볼게요. 아, 진짜 역시 여자들의 로망 부엌인데요. 보시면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고 너무 하나하나가 디자인 그리고 인테리어가 너무 고급스러워요. 보시면은 아일랜드 식탁도 있고 역시나 팬트리뿐만 아니라 부엌, 이 주방에도 수납 공간이 정말 넉넉합니다. 아, 이 안에 또 오, 아, 너무 갖고 싶어요, 이 주방. <laughs> 역시 보시면 다용도실이 또 있는데요. 들어와서 보시면 다용도실도 너무 넓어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짠! 전동식 빨래 건조대가 있기 때문에 빨래를 바로 빼서 툭툭 그냥 내려서 리모컨 조정을 해서 내려서 걸고 다 사용을 하면은 다시 위로 깔끔하게 올릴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게 치렁치렁 내려오는 그런 지저분한 다용도실이 이제 아니에요. 그리고 다용도실에 또 중요한 창이 있어요. 이 창을 열면은 아무래도 부엌, 이 주방에서 요리하고 또 빨래하고 하면 냄새가 좀 쾌쾌하잖아요. 그런 냄새 아주 시원하게 날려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이 창문을 또 보니까 또 보이는 게 바로 싱크대 앞에도 창문이 있어요. 근데 이게 좋은 점이 뭔지 아세요? 창문이 여기 있고 또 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거실 창문 맞통풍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냄새를 아주 빠르게 편리하게 빼버릴 수가 있, 있다는 점도 너무 좋아요. 또 마지막으로 주방에서 보여드릴 것은 이 냉장고를 수납할 수 있는 냉장고 이 공간인데요. 보시면 어, 딱히 구분이 명확하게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내가 김치냉장고 좀 큰 거 하고 싶다 하면 김치냉장고 좀 큰 거 넣으시면 되고, 아니 난 김치냉장고보단 그냥 냉장고 좀 큰 거 하고 싶다 하면은 여러분의 취향을 반영해서 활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또 이거 보면은 아, 여기 왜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많아요. 이것도 수납 공간인 것 같은데 하, 이 깊이 보세요. 깊이도 깊고 위아래 아주 수납 공간이, 이 집은 사실 이렇게 주방 쓰면은 저희가 잘 못 버리잖아요. 물건만 계속 넘쳐나고 그때 수납 공간 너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gasps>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넓은 안방은 제가 진짜 처음 봤어요. 보이세요? 얼마나 넓은지? 정말 너무 넓어서 이렇게 큰 침대가 있고 그 맞은편에 소파처럼 둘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도 이렇게 넓습니다, 여러분. 와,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주 시원한 통유리창으로 되어 있어서 어, 햇빛을 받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역시 에어컨이 있고요. 근데 여기 보면은 이 공간이 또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옷장일까요? 아니 무슨 <laughs> 이건 거의 방 속의 방인데요, 여러분? 그냥 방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이렇게 넓은 방인데 여기 보시면 부부 욕실과 이어지는 파우더룸인 것 같은데 사실 파우더룸이 그렇게 크지 않잖아요. 근데 여기 파우더룸은 너무 커서 정말 둘이서 서서 같이 화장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큰 공간인 것 같아요. 아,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네요. 아, 진짜 너무 좋다. 여자분들 화장하시는 분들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건 뭔가요? 아, 요즘 미세먼지 털어내려고 스타일러 사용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그런 스타일러를 보관할 수 있는 공간까지 아, 너무 센스 있는 거 아니에요? 제가 사실 아까 좀 살짝 봤어요. 여기도 어마어마한 곳입니다, 여러분. 아, 여자분들의 로망. 바로 드레스룸입니다. 따란! 자, 여기도 보이시나요? 얼마나 드레스룸이 큰지. 보면은 남자, 남성분 옷도 있고 여성분 옷도 있어서 어, 딱히 또 옷장이나 뭐 벽걸이 어, 이런 수납장이 필요하지 않아요. 그냥 이 드레스룸 하나면 정말 다양하고 많은 옷을 보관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보이세요 지금? 드레스룸에도 창이 있기 때문에 냄새를 쉽게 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실외기를 둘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실외기를 둘 수 있고, 이곳은 제가 짐작하건대 비상 대피 공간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너무 꼼꼼하게 잘 만들어져 있는 이곳을 여러분들이 한번 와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여기 호텔인가요? 여기 호텔 같은데요? 이렇게 크고 쾌적한 어, 부부 욕실 보신 적 있는, 있으세요? 옆으로 또 길기 때문에 굉장히 쾌적하게 활용이 가능하고, 또 처음에 보여드렸던 욕실과는 다르게 욕조가 없는 대신 아주 넓은 샤워부스가 있고요. 또 여기도 역시 옆으로 긴 공간에 거울, 슬라이딩 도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두 명, 세 명이 서서 화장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여기 보면은 샤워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이거는 제가 가봤던 호텔보다 <laughs> 넓은 너무 쾌적한 샤워 공간인데요. 또 물이 빠지지 않도록 마감 처리까지, 층 처리까지 확실히 되어 있어서 물이 샤워할 때 바깥으로 빠지지 않게 잘 어, 공간이 활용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또 샤워를 할 수 있는 샤워기도 두 가지 유형으로 되어 있어서 어, 여기까지 수납 공간이 <laughs> 너무 좋아요. 오늘 제가 나온 시민공원역 어반비스타 주안 홍보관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 도와주실 저희 김정란 팀장님 모시고 간단하게 인터뷰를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팀장님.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이 정말 궁금해하고 또 눈을 크게 뜨고도 귀를 쫑긋 세우고 계실 것 같습니다.
네,
이곳 어반비스타 주안만의 특별한 점들이 참 많잖아요.
많죠.
그중에서 제가 세 가지 질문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가장 중요한 질문이 뭘 것 같으세요?
음. 가격대가 가장 중요하겠죠.
맞습니다.
네.
제가 첫 번째로 여쭤보려고 했던 게 바로 가격 관련된 건데요.
네. 네.
이곳의 분양가가 어느 정도 선인지 좀 궁금합니다.
네. 지금 현재 저희는 천이백만 원대에서 분양하고 있어요.
평당인 건가요?
네네.
오, 정말 가격이 아주 분양가가 정말 착하다고 어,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음.
그렇다면 이곳만의 분양가뿐만 아니라 이 주변 아파트, 다른 아파트들과의 좀 비교를 해보자면 시세 차이는 어떻게 나나요?
음. 시세단이 상당히 많이 나죠.
어, 그런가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재개발 촉진지구 안에 들어있는 저기 땅이에요.
네네.
땅인데 저희 건너편에 파라곤이 지금 현재 팔월 입주를 두고 있어요.
네. 오, 정말 한 달도 채 안 남았네요.
네네, 안 남았는데 다 완성이 돼 있는데 입주를 했는데 거기가 분양할 당시에는 천삼백에 분양을 해서 평당가.
네. 네네.
그랬는데 지금 현재 피가 이억에서 삼억 붙어 있어요.
아, 네.
그러면 다른 말이 필요 없죠.
그러니까요.
<laughs>
사실 어, 저희 유튜브 채널 보고 계시는 분들이 그냥 혼자서 생각을 하셔도 이곳이 얼마나 착한 가격으로 분양을 해드리고 있는지를 아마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또 이렇게 팀장님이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시니까 정말 귀에 쏙쏙 들어오는데요.
네. 네.
마지막 질문이 하나 남았습니다.
네.
이 시민공원역 어반비스타 주안의 가장 큰 메리트.
네.
정말 물론 많이 있겠지만 그중에서도 좀 어, 저희 시청자분들께 자랑거리 좀 자랑을 해주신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네. 저희는 초역세권이에요. 시민, 시민공원역 일 번 출구가 저희 아파트 입구예요.
네. 아, 네.
거기에서 한 사 분만 걸어가면 주안역이 있어요.
아, 네.
전철역이. 그리고 또 저희가 지티엑스가 두구정거장과 시청역에 가면은 여의도까지 가는 게 이십 분에 돌파할 수 있는 지티엑스가 개통이 되는 거예요.
네. 아, 정말요?
네.
그러면은 십 분이 채 걸리지 않는 곳에 지금 지하철역이 몇 개가 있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세 개가 있는 거예요.
네. 네.
어.
또 이 역세권이라는 초역세권이라는 장점뿐만 아니라 몇 가지만 좀 더 알려주세요.
네. 네, 초역세권뿐만 아니라 여기는 지금 도심, 구도심으로서 이미 형성이 오래전에 돼가지고 그 주위에 인프라가 뭐 영화관이라든지 여성병원이라든지 뭐 기타 등등 많이 있어요.
네. 음. 네.
많이 있는데 저희가 구도심성이 이미 형성된 데에 끼어 들어가기 때문에 고객들이 입주를 하시면 편안하게 모든 인프라를 내 것처럼 즐길 수가 있어요.
네. 네, 지금 말씀만 들어도 아주 편리하고 또 어, 많은 것을 활용을 할 수 있는 편리한 생활 인프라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더 관심을 가지고 계실 것 같습니다.
네네.
팀장님, 오늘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희 시청자분들께 마지막으로 꼭 이곳에 방문하셔서 어떤지 한번 보라고 말씀 한번 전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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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김정란 팀장인데요. 고객님들이 오셔서 잘 살펴보시고 저희 설명도 중요하지만 가서 보면 더 마음에 드실 거예요.
맞아요.
그러시니까 한번 발걸음 찾아주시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여러분, 시민공원역 어반비스타 주안 어떠셨나요? 현재 많은 수요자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는 현장인데요. 시세보다 낮은 가격에 최고의 컨디션을 가진 아파트 원하신다면 시민공원역 어반비스타 주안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중소형 단지로서의 메리트와 또 다수의 개발 호재까지 덧붙는 단지인 만큼 미래가 더욱더 기대되는 곳인데요. 아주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아파트죠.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전화 주셔서 방문 예약을 서둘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리얼네트킹티비의 아나운서 김유수였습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